아, 무슨 warship 당첨 안 되는 뭐 걸뱅이들밖에 없어. 아이, 좀 가진 사람 없냐? 아유, 진짜. 일단 C지역 백업하러 갑시다. 저기 들어오는군요. 우리 전함, 나가토. 오케이. 나가토 백업합시다. 풀업입니다. 잘 쏜 것 같은데.
Our team has taken the lead.
<laughs> 이런 제기랄. 데미지가 4000밖에 안 들어가는 게 아니구나. 얘 구축이구나. 아, 순양이구나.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오케이. 노린드. 일격필살. 천상천하 유아 독전은 아닌데. 한 사발이 하겠습니다. 잠깐만. 이거 뇌격기 날라오는데 멈춰도 되나? 아, 이거 상관없겠지? 아이, 째네요. 이런 포기. 쏠려고 했는데 제가 빠져버리니까. 하지만 저희 예측샷은 죽지 않습니다. 뉴올담은 볼티모어. 캐시! 아깝다. 잘 노렸는데. 까비 까비 아아아아아 까비. 짜짜짜짜라짜짜. 관통을 노리는 매의 눈빛. 관통하면 떠야지. 태용 태용 태용. 그렇지.
Enemy heavily damaged.
역시 잘 쏴. 역시 관통을 노리는 매의 눈빛이었어. 뇽 뇽 뇽. 뜁시다. 야, 관통 안 뜨냐? 아이씨, 졸라 잘 맞추는데. 아, 야메테 쿠다사이. 옷, 옷, 옷.
디모인까지 뽑아야죠. 디모인이 지금 OP니까. 아유, 아까워라. 클리브랜드 따위 나의 상대가 될 수는 없지. 건방진 녀석. 유후. 뇽 뇽 뇽. 아이 뭐야, 78은 장난해? 선폭행 박입니다. 선폭행 선폭행. 짜라짜라짜짜라라짜짜짜라짜라라짜짜짜짜. 아! 은희! 이것은 횡단보도에서 뺑소니 그거 과속 차량이 딱 이제 달려들 때 어린아이가 공을 줍기 위해서 달렸는데 정의의 사도가 안돼! 하면서 대신 박아주는. 이야, Thanks guy, thanks. 이 녀석 살신성인의 정신이요. 나를 살려주다니. 물론 우연치 않게 걸린 거겠죠. <laughs> 꿈보다 해몽이라고. 그런 거라고 생각합시다. 일단 나를 살렸군요. 꿈보다 해몽이잖아. 안 그렇습니까? 위에 도와주러 가자구요. 근데 타이밍이 좋았어요. 맞아. <laughs> 진짜 <laughs> 타이밍 좋게 밀려가지고 모감이 그런 거 없습니다. 우리 항모가 죽겠군요. 그냥 상관없어요. 왜냐? 이기적으로 게임을 하는 게 이 게임은 이득이니까. 뭐 어차피 이미 늦은 거고 살리고 싶어도 이 게임은 회군이 안 돼 잘. <laughs> 솔직히 너무 맵이 커가지고 회군하는 게 힘들어요. 일단 가면은 돌아올 수가 없어. <laughs> 웬만하면. 어어. 유후. 안녕. 나이스. 야, 관통이 뜨네. 게이드? 형님!
The enemy team has taken the lead.
건방진 녀석! 네가 감히 나를 건드린단 말이냐? 너 근데 뭐 이렇게 잘 뚫리냐? 아막인데. 너 8tier 아니니? 야, 얘 멈췄다. CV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. 별세 10개 감사드리고요. Thank you thank you very very thank you! 야, 무슨 8tier 전함이 졌다고냐?
오질나게 아프네. 와씨, 내가 전함보다 딜이 더 세. 개웃김. 난 도망가야지. 다음에 봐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뭔 그렇지야 임마. 딜 똥개구만. 아, 근데 전함 진짜 후지다. 순양함이랑 맞다이에서 불리하냐? 뭐 압도적인 격차로 이겨야 되는 게 전함 아니에요? 아니 무슨 순양 203mm에 저렇게 피해를 많이 들어와. 개웃기네. 이거 어디 갔냐? 아니 전함 방어력이 진짜 쓰레기야. 어? 어? 어뢰 여기서 쌌다. 이거 C지역에는 적전함이 많으니까. 뭐야, 뭐 자꾸 어뢰가 날라와? <laughs> 뭐야? 아, 후부키구나. 사면장이네. 전함이 너무 호구야. 뇽 뇽. 에헤헤헤. 건방진 뉴스. 잉? 왜 안 맞았지? 후부키 장전 2분입니다. 아닌가? 기억이 안 나네. 급 기억력 감퇴. 헐, 우리 전함 뒤짐. 이거 어디 갔냐? 아, 또 귀찮게 만드네. 제가 이 녀석을 잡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십니까? 요. 파이어! 어? 예? 뭐야 저 항공 뭐야. 헐, 졸라 아까움. 근데 좀 멀다잉?
에헤라디오 전함이 보이는구나. 꼬폭 싸야지. 꼬폭 꼬폭 긴고폭 입에 따라오구요. 병아리 때 쩡쩡쩡. 야, 대공포 강화!
Our victory is in sight.
무장색 강화를 해야 됩니다. 지금은 우리 대공대공 김대공이 졸라 짱짱짱하게 싸제낄 수 있도록. 끼요! <laughs> 대공포가 강화된 순양함에게 덤비다니 한참 멀었구나. 건방진 녀석. 아, 꺼져. 나 이거 노릴 거야. 유후 유후. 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오호. 근데 여러분 큰일 났어요. 내 앞에 구축함 한 대 있었거든. 어떡해? 불러라! 불러라! 불러주세요. 에헤. 뭐야, 뭐 불이 안 나고 크리티컬이 들어가 이 미친놈아.
Our team has taken the lead.
떴다! 저 녀석 분명히 나를 노릴 것이야. 건방진 녀석, 너 분명히 나를 노릴 거라고. 노릴 거지, 노릴 거지. 노린다고 말해줘. 그래 차차 살라빨라 찔레 딸락깔락깍깍깍 쪼꼬쪼 뇽. <laughs> 건방진 녀석, 어디 나에게 근접을 하는 것이냐.
Enemy destroyer sunk.
나의 super ultra power 샷발을 무시하다니. 뇽 뇽. 야, 좆됐다. 뇌격 뇌격 김뇌격이 떠버렸는데. 아싸 불 1불 축하드립니다. 2불 갑시다. 그리고 저 녀석은 내 옆구리를 향해서 지금 어뢰를 뇽뇽뇽뇽뇽뇽뇽. 이런 제기랄. 하지만 2900의 경험치와 18만원을 벌었군요. 나쁘지 않습니다. 는 적당하게 9만 딜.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